사도행전 9장 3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아멘. 제자라고 하는 것은 스승에게 모든 것을 배우고 또 스승의 삶을 보게 되지요. 늘 함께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그렇게 살다 보면 결국은 스승의 어떤 학문적인 것도 배우지만 스승의 모든 것을 닮아가게 되는 이 사람을 우리가 제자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스승의 말투, 행동 하나하나까지 흉내내고 또 따라가다 보면 점점 스승과 비슷해지지요. 우리도 그런 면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늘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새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나는 잘 몰랐는데 주변 사람들이 야, 너 어쩐지 예수 냄새가 나는 것 같다, 뭐 이런 생각, 이런 느낌을 가지게 한다면 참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가 나오는데 이 베드로도 역시 스승이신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보고 배우고 또 예수님을 닮아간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물론 베드로에게는 단점도 있었고 허물도 많았고 그래서 실수도 하고 열정은 있었지만 실수하기도 하고 그랬고 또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도 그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가 예수님을 점점 닮아갔고 오늘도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욥바에 살던 다비다가 죽었을 때 욥바의 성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비다를 시신을 가지고 장사를 지내는 대신에 가까운 룻다에 베드로가 있다 하는 소식을 듣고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서 급히 와달라고 청한 거예요. 아마도 욥바 교회 성도들은 얼마 전에 룻다의 그 교회에서 8년 동안이나 중풍병으로 병들어서 8년이나 누워있고 일어나지 못하다가 베드로가 낫게 한 그 사건에 대해서 들었던 것 같아요. 그 8년 만에 일어난 사람이 누굽니까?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의 애니아. 그래서 아마 이 애니아가 8년 동안이나 병들어서 꼼짝 못하고 있다가 베드로를 통해서 나음을 입었다, 이걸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애니아가 앓고 있던 중풍을 고친 이 베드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지 않을까 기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장사 지내는 대신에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서 빨리 와주시오, 빨리. 욥바의 성도들은 자, 베드로가 왔을 때 다비다가 행했던 자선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베드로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했던 선행을 얘기해주고 자선과 선행의 증거들을 베드로에게 보여주고 이랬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베드로에게 다비다에 대해서 잘 얘기하고 어떤 사람이 있는지 말해줘서 좀 베드로의 마음이 열려지고 틀림없이 어떻게 하든지 이 다비다를 살리고 싶었겠죠. 그래서 베드로에게 이 다비다는 살아있을 때 이렇게 자선을 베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이런 선행들을 많이 했습니다. 얘기해 주는.
그들이 보여준 증거물은 뭐냐? 다비다가 어려운 과부들을 위해서 지어 입힌 겉옷과 속옷들을 보여주면서, 베드로 사도님 보세요. 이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이 어려운 과부들을 위해서 겉옷도 지어주고 속옷도 지어주고 이런 사람입니다. 살려주셔야 됩니다. 꼭 살려주세요. 벌써 죽으면 안 될 뿐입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과부들은 그것을 베드로에게 보여주면서 다비다가 얼마나 신실하고 착하고 그랬는지 증언했어요. 다비다는 믿음도 좋았고 이렇게 선행을 했습니다. 꼭 살려주셔야 됩니다. 결국 베드로의 마음속에도 크게 감동이 일어났고, 그러면 살려줘야 되겠다. 여러분, 오늘 이 주변 사람들이 다비다에 대해서 증언해주고 다비다를 살려야 된다고 하고 그가 선행한 것을 보여주고 이랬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주님 앞에서 나를 위해서 이런 말들로 기도해 줄 사람이 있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주님 앞에서 이렇게 이런 내용을 가지고 기도해 줄 사람이 얼마가 될까? 하나님, 저분은, 저 권사님은, 저 집사님은, 저 장로님은 꼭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교회를 얼마나 충성되이 섬기고 믿음이 좋고 순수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열심히 봉사하는 이분 벌써 그렇게 어려움 당하면 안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하든지 빨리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이전처럼 밝은 모습으로 빨리 충성하고 봉사하고 그 모습을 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꼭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해 줄 사람이 내 주변에 얼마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어떤 일로 인해서 법정에 섰어. 죄가 없어. 그런데 어떻게 보니까 법정에 섰어. 그런데 법정에 증언으로 내가 증언하겠다고, 재판장님, 이분은 평소에 이런 이런 사람이고 믿을만한 사람이고 이런 사람을 절대 그런 나쁜 짓을 안 할 사람입니다. 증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얼마나 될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주고 그런 법정에 가서라도 정말 나를 위해서 그 정도 증언해 줄 사람이 많이 있다면 참 잘 산 거 아니겠어요?
증인을 찾는데 없어. 나에게 유리한 증언을 좀 해달라는데 없어, 서줄 사람이. 내가 어려움을 당해도 그렇게 기도해 줄 사람이 없어. 참 서글픈 일이 아니겠어요? 우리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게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자, 어쨌든 베드로는 그런 얘기들을 보고 그 증거들을 보고 듣고 그리고 마음이 감동이 되고 이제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들으셨지요? 이 다비다에 대해서 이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저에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증거를 보여주는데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마침내 죽은 다비다를 향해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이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죽은 다비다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 앉아가지고 베드로를 쳐다보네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이에요. 자, 그런데 베드로의 이런 모습도 보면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하나를 닮은 것 같아요. 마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딸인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 딸을 살려주신 걸 우리가 알지요. 그리고 그 현장에는 베드로가 있었고 야고보가 있었고 요한이 동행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현장을 다 본 거예요. 다 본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 어떻게 하셨는지 제대로 봤고 알고 있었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지요? 그 유명한 달리다 굼, 달리다 쿰, 달리다 굼, 소녀야 일어나라. 이거 다 봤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베드로가 다비다에게 말하자면 다비다 쿰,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렇게 말한 거예요. 기도하는 모습까지도 닮은 모습. 물론 두 사건에는 사이에는 큰 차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지요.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소녀를 살려냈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다비다를 살렸다는 점은 차이가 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이 응답되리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선포했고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역사하는 힘이 커요. 예수님은 물론이고 베드로도 또 우리의 믿음의 기도도 역사하는 힘이 큰 거예요. 큰 거예요.
지금 우리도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수 있고 지금도 곳곳에서 믿음의 역사는 일어나고 있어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주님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을 일어나게 하실 거예요. 나팔 소리가 날 때 우리가 일어날 거예요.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아나게 일어나게 하셨던 주님, 베드로의 기도를 통해서 다비다를 살리신 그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는 모든 성도들을 일으켜 세우실 거예요. 그 마지막 그 모습의 그림자 아니겠어요? 야이로의 딸을 살리고 베드로가 다비다를 살리고 이 마지막 때 주님께서 모든 성도들을 일으킬 그 그림자 같은 사건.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죽어도 다시 살리시는 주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죽어도 그렇게 슬퍼하지 않고 죽음을 받아들이고 담담히 받아들이고 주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 염려하지 말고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 예수님을 닮았어요. 예수님처럼 죽은 자를 일으켜 세웠어요. 물론 우리는 이 베드로에게도 미치지 못하는, 훨씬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은 나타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 기적은 반드시 나타날 거예요. 오늘 우리가 닮아야 될 모델은 베드로가 아니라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베드로가 예수님을 닮아간다고 해서 베드로를 우리가 닮아야 될 그런 본으로 삼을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본으로 삼는 거예요. 비슷하지만 원본과는 차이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가 닮아야 될 원본이에요. 원본. 원본을 닮으려고 해야 최대한 원본과 비슷해질 수 있겠지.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이 내가 본받아야 될 유일한 본이다 알고 생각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우리가 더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1조 예물 이정숙 권사님, 감사헌금 이정숙 권사님, 김우현 성도님, 김호영 집사님, 1000번째 무명으로 정절미 집사님, 무명으로 심혜경 재성혜연 청년 드렸습니다. 권영준 어린이 드렸습니다. 오병이어 이정숙 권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새벽을 깨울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하나님 예물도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드린 손길 손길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시고 그 가정과 일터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정에 평안을 주시며 또 하나님 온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시며 그 가족들이 하는 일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의 그물이 채워질 수 없고, 그물이 채워진다고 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물이 찢어집니다. 새나갑니다. 하나님, 그물이 새나가지 않는 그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다 누릴 수 있도록, 또 쓰고 드리고 나누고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여질 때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재정적인 부분 때문에 하나님 교회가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때에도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재정을 통해서 교회가 풍성함이 있고 또 하나님 부서 부서마다 활성화되고 또 하나님 교회의 자리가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부터 이제 대중교통 안에서도 마스크가 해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거의 모든 생활 공간에서 마스크가 해제되고 또 코로나 환자들이 최저치가 나오고 이런 좋은 상황 된 것을 하나님 감사를 드리고, 이제는 삶의 상황만 좋아진 것이 아니요 신앙생활의 영적인 환경도 좋아져서 또 하나님 교회에 이런저런 일들로 망설이던 사람들이 이제 교회 예배의 자리를 채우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다비다를 베드로가 일으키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베드로처럼 그런 능력이 없을지라도 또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우리를 일으킬 것을 믿습니다. 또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정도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비다를 주변에서 알던 사람들이 다비다를 고쳐주셔야 된다고, 살려주셔야 된다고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에게 말했던 그 모습처럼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우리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그리 기도하게 하시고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증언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삶에 있어서 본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몸의 약함으로 인해서 힘들어한 성도들, 약한 성도들, 병원에 있는 성도들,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 앞에 아픈 곳을 붙잡고 기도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수술하고 회복되는 성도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 병원에 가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집에 있지만, 이 자리에 있지만 연약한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강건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곳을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흔들리는 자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 이후에 각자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시며 함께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 하는 일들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